제십 회 연등 문화축제 및 수륙방생법회 식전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가는 세월은 벌금도 없고 세상 천리를 다 준다 해도.
뒤에 잠깐 보시면요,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킬 다양한 체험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주 불교 의식 전수관 옥불사에서는 수박을 예쁘게 장엄하는 카빙 체험. 두 분의 열정적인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무대는 제주 불교가 낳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안에는 그 얼굴이.
오늘 거룩한 법석 한국불교 태고종 제주종무원이 주최하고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과 제주특별자치도 제주도의회와 제주도 교육청이 후원하는 제십 회 연등문화축제 및 수륙방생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
청정한 삶을 서원하는 향, 어둠을 밝혀 지혜를
조천의 함덕리 함덕해수욕장 수월청겨 방생대법회 천원제자 제주 태고종 수립신도 각도시근은년 각동이 거주 시외대중 이라 맛을 보아 자기 잔것 자기 주고 수지 순 먹고 다른 자리에 걸어가며 부하기만 이루신다. 동지섭설 동네방네 기양중아 우물전을 벌을 사이며 지장보살이라 보살이라 보살. 대술의 무상존 나무마반야 바라 나무서가 모니불 나무서가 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여루 열명령가 수륙공개 수중군 비명액사 객사 충살 타살 수중군 제이각강영 영가 영명성각 요란사월타 자질영신 도청 명도기계 고문지.
환자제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수봉 상진 스님께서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본 법회의 증명이신 수암 스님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증명이신 충곡 스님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증명이신 도산 스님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국회 기불교 태고종 전 제주종무원장 성천 위스님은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하여 종도화합 및 제주불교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전 제주신도회장 김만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사 주지 수지스님, 위 불자는 본 종단에서 봉행하는 제십 회 연등문화축제 및 수륙방생.
제주교구 우리 주지스님, 그리고 신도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신 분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 아니면 사실 만나보기 어려운 분들입니다. 먼저 우리 한국불교 태고종을 중흥시키려고 불철주야 고생하시고 우리 총무원장 큰스님 이 자리에 중참해 주셨는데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금봉사 회주이신 수암 큰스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충곡 수열 큰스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전 총무원장 스님이신 도산 도성 큰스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정방사 주지스님인 도화 케일 큰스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도의원이신 우리 저기 박두화 의원님께서 다른 의원들은 전부 육재 가 계시는데 오늘 일부러 여기 오셨다 그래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열심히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잘 해가지고 종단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열심히 그 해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저는 제일 크게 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또 오늘 방생을 통해서 어, 새로운 생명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는데요. 올 여름 매우 더웠습니다. 이제 방생은 제가 볼 때 탄소를 줄이는 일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오늘 방생 대법회를 어, 계기로 해서 탄소도 줄이는 일에 우리 불교도 함께 동참해주고 앞장서십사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주도에서 제일 유명한 함덕해수욕장 바닷가에 오셔가지고 에, 볼거리, 들을거리 많이 많이 즐기시고 또 이따가 이제 방생을 하게 됩니다만 모두 참석하셔가지고 방생 공덕으로 에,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이 행복하시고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하시기를 부처님께 기원하면서 오늘 봉행사에 가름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와서 이렇게 뵙게 되니까 궂은 날씨에도 많은 대중들이 함께 동참을 해주셨는데, 저희 한국불교 태고종에서 십일월 팔일 날 국제수계법회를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국제수계법회를 봉행하는 과정에서 오늘 이 자리를 뵈니까 이분들이 다 와주시면은 저는 <laughs> 걱정이 없겠다, 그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십일월 팔일 날 국제수계법회를 봉행하는 데 있어서 약 이십 년 전에 한국불교 태고종의 모습을 보이고 싶은 생각에서 과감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태고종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종단 협의회에서도 이 한국불교 태고종에서 국제수계법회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동남아 칠 개국 에, 스님들 정사로 모셔놨기 때문에 행사가 그냥 일반 행사가 아닌 국제적인 행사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저희 십일월 팔일 날 한국불교 태고종에서 개최하는 또 법회를 여는 이 국제수계법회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동참을 해서 함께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노고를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와 고마움을 이 자리에서 표하면서 격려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늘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고 한이로운 날들이 항상 부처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미 사불.
아마 우리 효안 스님께서 이 법회를 방생 대법회를 하시기 위해, 아, 이, 이, 하, 개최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시는지가 다 보입니다. 저희도 행사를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보면 참 애쓰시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화합을 하기 위한 장입니다. 그래서 화합을 하시기 위해서 참 노력 많이 하셨구나, 그런 뜻이 깊어 보입니다. 특히 방생을 해서 화합한다는 건 대단히 불교에서 방생과 화합은 굉장히 큰 덕목입니다. 그런데 그 방생과 화합을 통해서 화합의 가치를 이렇게 높이 사서 이 자리를 만들었다는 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방생은 남에게 은혜를 베푸는, 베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이렇게 베푸는 자리를 만들어줘서 저도 초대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불교의 자비와 상생 정신이 녹아든 오늘 법회는 소-, 생명의 소중함과 자연과의 조화를 다시금 일깨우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바다 생명에게 다시 삶, 삶을 선물하는 방생의식은 인간과 자연이 서로 존중하고 공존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우리 모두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정은 지속 가능한 제주, 사람과 자연이 함께 행복한 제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륙방생 대법회는 모든 생명을 존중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인 자비를 실천하는 소중한 의식입니다. 작은 생명 하나까지 소중히 여기며 자연과 함께하는 공존의 정신은 오늘 우리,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전해줍니다. 오늘 이 행사가 생명과 자연을 존중하며 더 나아가 상생과 자비의 마음으로 서로를 보듬고 배려하는 따뜻한 공동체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생의 법안은 생명을 살리고 세상을 밝히자 하는 그런 주제로 법안을 하겠습니다. 이 방생 때 고기를 살립니다. 이것은 부처님 경전에 유수장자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유수장자라고 하는 분이 아들을 둘이 데리고 연못에 오래 가뭄 끝에 연못에 물이 말라서 들짐승들의 먹이로 변하는 그 물고기 모습을 보고 코끼리를 이용해서 그 연못에 물을 가득 채우고 물고기를 살려주고 또 음식을 베풀어서 그 연못에 있는 물고기를 다 살려주신 공덕으로 좋은 세계로 갔다. 그거, 그것이 방생하는 근본이 거기에서 나오게 됩니다.
오늘 저희 불자들은 연등의 빛을 밝혀 부처님의 자비 광명을 찬탄하며 동시에 수륙 방생의 원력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이 도량에 모였습니다. 방생은 단순히 물속의 생명을 놓아주는 일이 아니었고 모든 생명이 서로 연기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불가의 큰 가르침입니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오늘 저희가 풀어주는 한 마리 생명이 곧 저희 자신의 생명을 살리는 이름을 깊이 새기게 하소서. 어둠 속에 갇혀있던 생명들이 자유롭게 헤엄치듯 저희 집착과 어리석음도 풀려나 해탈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한국불교 태고종 동방불교대학장 법담 스님, 제주무형문화재 제십오 호 제주불교의식 기능보유자 성천 스님, 본 법회의 고문이신 현당
아이고, 어, 좋은 데 가라. 옳지. 아이고, 금방 살아나네. 아, 이게 기촌 주차장이 큽니다, 이거. 어, 이게 진짜 크다. 예. 예, 됐습니다. 촬영합니다. 하나, 둘.